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고난주간 우리 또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서 이 고난주간을 또 함께 보내고자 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4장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오늘 우리 곁에 내주하고 함께 살아가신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그 사실을 믿는 자는 다 그리스도가 그 안에 살아가시며 또 그분이 행하신 일, 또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신령한 은사들, 또 모든 그런 성품들이 우리를 통해 흘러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신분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 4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신분이 이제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아들이 되기 전 우리의 신분의 상태는 4장 1절과 같습니다. 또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우리는 율법 아래 종노릇하던 종의 자녀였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당시 후견인 제도가 있었는데, 예수님 당시에 후견인 제도가 있었는데, 이 후견인은 그 고윗집 또 이렇게 자녀들을 맡아서 그를 훈육하고 또 양육하고 그 애가 잘못했으면 이렇게 따끔하게 혼내고 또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을 후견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청지기적인 삶을 살라고 또 청지기라는 사람을 또 붙여주죠. 자, 이렇게 우리는 과거에 이전에는 우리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그것이 아버지께서 정한 때까지입니다. 그때까지는 우리가 여러 가지 교육도 받고 통제도 받게 됩니다. 그것을 비유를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근데 때가 참에, 4절 보십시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자, 이제 때가 찼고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를 통해서, 육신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태어나고 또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carnation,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성육신, incarnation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그렇게 육신으로 오셨냐? 5절 보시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인간과 같이 똑같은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죄와 사망의 권세에 있는 우리를 그분께서 하나님의 모든 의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우리와 동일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속량, 구원하시기 위해 그렇게 오셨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여러분 종이 아닙니다. 이제 신분이 완전히 여러분 바뀌었다고 어제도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땅의 존재가 아니라 하늘에 안침받은 존재입니다. 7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래서 구약시대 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우리에게 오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례 요한의 소개를 받고 하나님 나라가 침노하기 시작했다. 우리에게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 자녀로 완전히 새로워진 신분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여러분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냐 하면은 이제 우리는 뭐 다양한 좋은 것을 하나님이 많이 주시지만 가장 좋은 것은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살아가신다는 겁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 살아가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9절 한번 보십시오. 19절 보시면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자, 사도 바울은 이제 모든 그 깨어진 관계, 또 어그러진 율법의 어떤 그런 관계를 통해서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의 수고를 감당하는 역할을 사도 바울은 하고 있다. 그래서 종에서 아들이 되는, 그래서 본인이 그렇게 된 것처럼 이제 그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그렇게 본인이 인도하는, 또 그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는 새 창조를 이루는 그 길을 함께 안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모든 깨어진 관계, 또 모든 어그러진 것들로부터 우리가 다시 이렇게 회복시킬 수 있는, 또 깨어진 것을 연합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여러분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역할이 뭐냐 하면은 뭐 잘 살고 부자 되고 뭐 내 경건을 막 높이 쌓고 또 뭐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고 뭐 봉사하고, 이것보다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연합한다는 겁니다. 연합될 수 없는 관계가 연합을 이룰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 이 말 있죠? 예전에는 내 힘으로 원수를 사랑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 속에서 끊임없이 남을 미워하는 마음, 상대방을 미워하는 그 마음이 나오는 이상은 여러분 연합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죽었습니다. 죽고 내 안에 부활의 생명, 이전에 나로부터 나올 수 없었던 그 새로운 생명이 여러분 나옴으로 말미암아 모든 관계를 새롭게 새 창조해버린다는 겁니다. 옛 아담은, 첫 창조된 그 아담은 여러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새로운 창조, 그리스도로부터 새롭게 창조된 이 하나님의 자녀는 그 일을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할 수 있게 여러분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들의 권세입니다. 권세. 모든 것을 연합시킬 수 있다. 우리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뭐 굉장한 부를 이루고 또 어떤 고도의 학문적인 어떤 그런 업적을 남기고 또 뭐 많은 또 일들을 하고 이것보다 정말 나와 함께 옆에 있는 그 사람과 내가 연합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여러분 정말 중요한 일이죠. 우리는 교회 다니면서 여러분 저기 북한의 김정은을 그렇게 우리가 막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쁜 사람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진짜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이 어디냐면 교회에 봉사하다가 그 내 옆에 있어요. 나와 같이 신앙생활하는 그 옆 사람이 굉장히 미울 때가 있습니다. 식당 봉사하다가 마음이 맞지 않을 때 여러분 미움이 생기죠. 또 내 가족, 가장 가까운 가족이 여러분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자녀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멀리 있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사람과 연합, 하나 되는 것이 너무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율법이 가져다 준 저주죠. 네. 그래서 그것을 깨뜨리는 겁니다. 내가 율법이 있으면요, 율법으로 뭔가 열심히 해서 뭔가 연합을 이루고 하려면요, 상대방이 나만큼의 그 열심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연합이 됩니다. 함께. 근데 나는 율법에 열심이 있다, 상대는 없다. 그러면 판단과 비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17절에 보시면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율법주의자들은 와서 할례 받고 예배 잘 드리고 뭐 기도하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요구를 합니다. 열심을 내라 라고 합니다. 근데 그 열심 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그러니까 여러분 율법은 반드시 격차를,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간질을 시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열심은 비판, 정죄를 만들어내는 여러분 열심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율법으로 아무리 열심히 우리가 살아도 그 결과는 분노, 다툼, 미움, 정죄, 이것으로 여러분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형상이 된다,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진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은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정말 연합을 이룬다는 겁니다. 연합할 수 없는 그 사람과 내가 연합할 수 있다. 그게 여러분 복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놀라운 소식입니다. 하나님이 죄인과 연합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죄인과 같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그 옛사람 죄인을 죽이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의 생명으로 새 창조시켜서 정말 연합하는 사람으로, 또 다른 사람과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으로 새롭게 만들어 주셨다. 여러분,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신 종이 아닌 그 아들의 여러분 특권이고 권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다 죽고 부활한 존재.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타자와 여러분, 타자를 섬기고 또 타자를 여러분 위해서 우리는 희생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뭐냐? 죽고 부활한 새 존재가 될 때에 여러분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또 여러분에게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